이세 루키들의 천삼백 미터 경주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십일 번 청룡의 칼이 두드러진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도 앞선에 자리하고 구 번 학산 스피드와 이 번 수향미인이 삼, 사 위로 안쪽에서 따라붙고 있습니다. 바깥쪽으로 기대는 이 번 수향미인, 안쪽에서는 일 번 아모스 최강과 삼 번 조이천하, 바깥쪽 오 번 하이크라운과 십 번 레전드 와우가 등장해 있는 가운데 하위 그룹에는 사 번 송당 황태자와 육 번 서부 헤일로, 칠 번 월드 조이와 최하위로는 팔 번 케이엔 스톰입니다. 선두는 십일 번 청룡의 칼과 이혁 기수 단독 선두에 바깥쪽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과 조제로 기수가 이 위로 따라붙고 안쪽에 구 번 학산 스피드와 마이아 기수가 삼 위로 선두그룹 세 마리가 한데 뭉쳐있고 이마신 뒤에서 오 번 하이크라운과 이 번 수향미인, 안쪽에 삼 번 조이천하까지 모습 보이는 가운데 사 번 송당 황태자도 칠 위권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. 십일 번 청룡의 칼이 아직까지 단독 선두를 지켜내면서 격차를 더욱더 벌려내는 십일 번 청룡의 칼과 이혁 기수 선두 지켜낼 수 있을 것인지 바깥쪽 좁혀나오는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과 조제로 기수, 이때 안쪽으로 진로를 바꾸는 이 번 수향미인의 걸음도 돋보입니다. 그러나 십일 번 청룡의 칼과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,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이 선두로 올라서고 이때 안쪽을 추격하는 이 번 수향미인과 바깥쪽에는 사 번 송당 황태자, 십 번 레전드 와우가 등장하고 있습니다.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과 십 번 레전드 와우, 십 번 레전드 와우의 역전입니다. 십 번 레전드 와우와 십이 번 한강 판타스틱.